네, 안녕하세요. 음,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 생활영어 강사 강은주입니다. 자, 저와 만나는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지난 시간 어떠셨어요? 어, 제가 부탁드린 대로 열심히 말하고 연습하셨나요? 자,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영어가 늘지 않습니다. 제가 꼭꼭 강조합니다. 반드시 큰 소리로 말하고 열심히 어, 한 문장 배운 거를 몇 번 정도 할까요? 적어도 육백 번은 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야 제 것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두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두 번째 강의는요. 어, 이것도 쉬워요. 자, 뭐냐면 I like to 동사. 자, like 너무 기본적인 영어 단어라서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자, 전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해요. 자, 이때 주의할 거는요. Like 뒤에 동사를 붙일 때, 어, 동사의 형태, 동사 앞에 뭐가 붙었어요? to가 붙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enjoy 다음에는 동사의 형태가 어떻게 온다고 했죠? 맞아요. ing였죠. 자, 이번에는 to예요. 어, 선생님 왜 꼭 to를 써야 되나요? ing 쓰면 안 되나요? <laughs> 이렇게 질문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ing 쓰셔도 돼요. 자, 되는데 두 개가요, 아주 약간의 의미상의 차이가 있어요. 자, 어떤 차이냐? 자, I like 다음에 동사 ing를 쓰시게 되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느끼는 그 만족감, 거기에 포인트를 두는 거예요. 그걸 조금 더 강조할 때는 ing를 써요. 자, 그러면 to 동사는 언제 쓰느냐? 자, to 동사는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얻게 되는 효과라든가 결과 쪽을 더 강조하고 싶다. 자, 이럴 때 to를 씁니다. To 동사를 씁니다. 어, 이게 약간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자, 예를 들어서 I like to clean the house. 자, 제가 이렇게 문장을 하나 던졌어요. 나는 집을 청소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이 세상에 청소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laughs> 어, 청소 싫잖아요. 그쵸? 근데 I like to clean the house 라고 하면 청소하는 것 자체를 좋아한다기보다는 청소를 하고 난 뒤에 그 깨끗해진 상황을 보고 내가 거기서 만족감을 얻는 거죠. 이거는 그 현장감이라기보다는 청소하는 것 자체의 경험이라기보다는 청소하고 난 후에 얻어지는 효과 쪽에 좀 더 강조가 되는 문장이잖아요. 그쵸? 자, 이럴 때 I like to 동사를 쓰는 거예요.
자, 뭔가 의미는 이해하셨죠? 하지만 이게 to를 쓰느냐, to 동사를 쓰느냐, 동사 ing를 쓰느냐가 명확하게 딱딱 구분 지어지지 않아요. 구분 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요, 말씀하실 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조금 이쪽으로 기운다 하시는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그냥 오늘 to 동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왜냐하면 enjoy 때 ing를 연습했으니까 이번에는 to 동사를 한번 연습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요. 자, 오늘은 전부 다 to 동사로 연습하겠습니다. I like to 동사. 뜻이 뭐라고요? 저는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요번도 하나씩 한번 우리말을 영어로 바꿔서 한번 넣어보는 연습 계속해 볼게요. 자, 베프에게 전화하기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베프는 best friend를 줄임말이라는 거 아실 거고요. 자, 아주 친한 친구한테 전화할 거예요. 자, 전화하기, 전화하다라는 동사는 그렇죠. call 쓰시면 되겠네요. 자, call 누구? 베프. 베프는 my best friend. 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자, 연습해 볼까요? Call my best friend. 한 번 더요. Call my best friend. 자, 그러면 like 뒤에 to 동사니까 call 앞에 to를 붙여야 되겠죠? 자, 우리 to 붙여서 한번 문장 완성해 볼게요. I like to call my best friend. 다시 한번요. I like to call my best friend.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에 혼자 살기. 어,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한다. 성격상 남과 잘 어울리는 것을 못하고 혼자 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 자, 그럴 때 혼자 살다 라고 만들어야 되는데 살다라는 동사는 뭐가 있을까요? 네, live가 있겠죠. live. 자, 혼자는 어떻게 할까요? 혼자. 혼자는 alone이라고 합니다. alone. 자, 이어서 요 표현만 연습해 볼게요. 혼자 살다라는 말은 live alone. 한 번 더요. Live alone. 자, 여기 live라는 말을요, live라고 이렇게 길게 하시면은 안 돼요. <laughs> 이럴 때는 저 live가 아니라 뭐가 만들어져요? 이 live가 돼요. <laughs> 여기 길게 하시면. 자, 그러니까 요거 길게 하시지 마시고 발음 live 짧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live alone, live alone. 자, 요것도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I like to live alone. 다시 한번요. I like to live alone. 또 한번 I like to live alone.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낮잠 자기. 음, 자, 요즘 같은 때 씻을 데도 없이 낮잠 자게 되죠. 왜냐? 집에만 있으니까 무료하니까 낮잠을 자꾸 자게 돼요. 이게요, 낮잠이, 이게 무서운 게 자면 잘수록 늘어나는 게 낮잠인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러신가요? <laughs> 저는 그렇던데. <laughs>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는 바람에 막 또 막 몸이 늘어지고 하니까 그냥 소파에 그냥 붙어가지고 떨어질 줄 모르죠. 그냥 자꾸 눈만 감겨요. <laughs> 문제예요. 자, 이 낮잠 자는 것을 즐긴다. 자, 요거 갈 건데, 자, 낮잠 자다라는 표현은 그럼 뭐라고 할까요? 자, 이 낮잠이라는 단어는 어, 이런 단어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으면 nap. 그렇죠. 다시 한번 nap. 네. 자, 근데 요거 물론 동사로 쓰셔도 되지만 요거 앞에다가요, 뭘 붙여서 세 단어로 만들어서 쓰는 걸 더 많이 씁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바로 저렇게. 자, 읽어볼게요. Take a nap. 한 번 더요. Take a nap. 다시 한 번요. Take a nap. Take a nap. Take a nap. 네. 자, 요거를 그러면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낮잠 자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떻게 해요? I like to, 어, I like to take a nap. 한 번 더요. I like to take a nap. 또 한 번요. I like to take a nap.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자, 인터넷 검색하기. 음, 자, 이것도 문제예요. 왜냐하면 이 스마트폰이 생기고 난 다음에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를 않죠. 물론 뭐 카톡을 하거나 뭐 이런 거에도 많이 하지만 주로 저는 인터넷 검색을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제 스마트폰을 가지고. <laughs> 그래서 인터넷 검색하기. 자, 인터넷은 그냥 영어로 인터넷일 것이고 검색하다라는 표현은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저 말이 좀 어렵죠. 검색? 뭘까? 자, 검색은 의외로 간단해요. 뭘 생각하시냐면 되냐면 우리가 그 물에서 하는 해양 스포츠 중에 이게 있어요. 서핑이라는 게 있죠. 서핑. 자, 그 서핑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surf the internet 이렇게 돼요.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인터넷 검색하다라는 말은 surf the internet. 한 번 더요. Surf the internet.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문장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I like to surf the internet. 한 번 더요. I like to surf the internet. 네, 잘하셨어요. 자, 저 surf라는 동사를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일주일에 한 번 외식하기 되어 있는데, 어, 어, 이게 길지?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일단은 외식하다라는 동사를 먼저 만드시면 되는데, 어, 외식하다? 외식이 뭘까요?
외식하니까 되게 어려운 말 같잖아요. 근데 외식을 쉽게 풀면 뭐예요? 그냥 밖에 나가서 먹는 거죠. 밖에 나가서 먹는 거예요. 그럼 먹다, 어디서? 밖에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뭐가 있을까요? 먹다라는 동사 eat, 밖에서라는 동사 out. 이게 바로 외식입니다. 자, 우리말을요, 영어로 만드실 때 그냥 따박따박 우리말에 영어를 대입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저렇게 우리말에는 이렇게 한자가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말이 어려워지죠. 그래서 음, 그걸 조금 영어로 쉽게 풀어서 영어로 문장으로 바꾸시면 돼요. 자, 외식도 밖에서 먹다니까 eat out. 자, 머릿속에 들어오셨죠? 자, 그러면 eat out 동사 표현 만들어 봤고, 자, 일주일에 한 번 요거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횟수를 나타낼 때 어떻게 하느냐? 자, 한 번이라는 말은요, once를 써요. once. 자, 그러면 뒤에 일주일에 하니까 일주일은 어, week죠. A week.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Eat out once a week가 되는 거죠. 자, 한번 요걸로 연습해 볼게요. 자, 일주일에 한 번 외식한다 라는 표현은 eat out once a week. 한 번 더요. Eat out once a week. 어, 그러면 선생님 우리 집은 일주일에 두 번 외식하는데요. 그러면 두 번은 뭘까요? 자, once는 한 번이었습니다. 두 번은 twice. <laughs> 자, twice가 되겠죠? 어, 세 번은 뭘까요? 세 번은? 세 번부터는 쉬워요. 그냥 일, 이, 삼, 사 그 숫자에다가 뒤에다 times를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세 번은 three times, 네 번은 four times. 자, 이런 식으로 times를 숫자 뒤에다 붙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한 번으로 연습해서 일단 문장 한번 완성해 볼게요. 자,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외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 같이요. I like to eat out once a week. 한 번 더요. I like to eat out once a week. 예, 조금만 빨리 해볼까요? I like to eat out once a week. 자, 이번에는 일주일에 두 번 외식하는 거 좋아합니다. 자, 두 번 제가 여기다 써드릴 테니까. 자, 요거 뭐라고 읽어요? Twice. Twice. 음. 자, 갈게요. Eat out twice a week. 자, 요것도 문장으로 하면 I like to eat out twice a week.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연습하셨으면 다음 표현 넘어가 볼게요. 자, 식물 기르기. 자, 식물 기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죠. 음, 저희 집에도 식물이 많아요. 의외로 식물이 잘 자라요. 그래서 남들이 어, 비결이 뭐야? 하고 물어보는데 사실 비결은 별로 없는데 왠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하죠? <laughs> 자, 어쨌든 기르다라는 동사 뭐 쓸까요? 자, 기르다라는 동사는 Raise를 씁니다. Raise. 자, 이 raise는 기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자, 우리가 그 이렇게 얘기해요. 질문 있는 사람 손 들어볼래요? 이럴 때 raise your hands. 자, 이렇게 해요. 자, raise는 뭔가 들어 올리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들어 올리다 할 때도 쓰지만 기르다라고 할 때도 raise를 씁니다. 자, 식물은 영어로 하면 plant. 뒤에 s 붙이시고요. 자, 그래서 raise plants. 한 번 더 해보실래요? Raise plants. 한 번 더요. Raise plants. 자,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I like to raise plants. 다시 한번요. I like to raise plants. 네, 잘하셨어요. 음. 자, 이번에는 영어 회화 연습하기. 음. 자, 요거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좋아하는 걸 만들어 주세요. 앞으로. 자, 영어 회화 연습하다. 자, 연습하다라는 동사 뭐 있죠? 그렇죠. Practice가 있네요. Practice. 자, practice. 그 다음에 무엇을? 영어 회화를. 자, 회화는 뭐예요? 저기도 영어 회화 어떻게 말해? 회화는 그냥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말하는 거 뭐라고 그래? 말하다는 speak죠. 자, 그래서 요걸 ing 형태로 바꿔서 speaking English 하시면 돼요. 자, 하나씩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practice speaking English. 한 번 더요. Practice speaking English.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저 문장 음, 연결해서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I like to practice speaking English. 한 번 더요. I like to practice speaking English. 자, 이번엔 조금 빨리 가볼게요. I like to practice speaking English. I like to practice speaking English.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셀카 찍기. 음. 자, 요즘에 핸드폰에 아주 성능 좋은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수시로 셀카를 찍어대죠. 그쵸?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셀카, 셀카 하시는데 그 셀카는요, 이거는 잘못된 영어 표현이에요. 일종의 콩글리시죠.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낸 <laughs> 셀프 카메라라고 해서 우리 셀카라고 줄여서 얘기하잖아요. 자, 근데 영어로는 음, 올바른 표현이 셀카가 아니고요. Selfie예요. Selfie. 이렇게 쓰셔야 돼요. 셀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셀카는 selfie라는 거. 자, 요것만 연습해 보실래요? Selfie, selfie. 자, 그러면 셀카 찍기. 자, 찍다라는 동사는 무엇을 쓸까요? 어, 찍다가 뭘까요? <clears throat> 찍다 의외로 쉬워요. 아주 많이 쓰는 동사. 맞습니다. 자, take를 쓰시면 돼요. Take. 자, 앞에 take 쓰시고 selfie 저기 보시면 끝에 S 복수 붙였네요. 뭐 셀카 달랑 한 장 찍고 마는 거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selfies. 자, 복수로 쓰시는 게 좋겠네요. 자, 그러면 셀카 찍다 라는 표현만 연습해 볼게요. Take selfies. 한 번 더요. Take selfies. 한 번 더요. Take selfies. 자, 이번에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I like to take selfies. 한 번 더요. I like to take selfies. 네, 잘하셨어요. 음. 자, 이번에는 자전거 타기 나와 있네요. 자전거 타기. 음, 타다라는 동사는 그렇죠. 자, ride를 쓰시면 돼요. Ride. 자, 그 다음에 자전거는 뭘까요? 자전거는 bike. 바이크 말고요. Bicycle 하셔도 돼요. Bicycle, bike. 둘 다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자, 우리는 바이크로 연습해 볼까요? 자, 자전거를 타다라는 표현은 ride a bike. 한 번 더요. Ride a bike. 한 번 더요. Ride a bike. 자, ride a bike. 요걸 이어서 말하니까 ride a bike, ride a bike, ride a bike. 이렇게 돼요. 어, 자, 그러면 요것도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저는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I like to ride a bike. 한 번 더요. I like to ride a bike. 또 한 번요. I like to ride a bike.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표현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에 항상 하는 거 있죠? 자, 이번에도 질문을 이렇게 크게 띄워놨습니다. 자, 질문 눈으로 보시고 이해하셨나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What do you like to do these days? 한 번 더요. What do you like to do these days? 음, 자, 제가 지금 뭐라고 질문을 드렸을까요? What? 무엇을 do you like to do? 당신은 하는 것을 좋아하세요. 언제? These days. These days는 뭘까요? These days는 요즘에 이런 뜻이에요. 최근에, 요즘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도요. These days만 어, 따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최근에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최근에 어, 뭐 하는 걸 좋아하세요? 아까랑 질문이 거의 비슷한 듯 안 비슷한 듯? <laughs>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오늘 배우신 표현을 넣어서 대답하셔도 좋고 혹시 알고 계신 다른 표현을 이용해서 대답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질 테니까 큰 소리로 대답하시는 거 꼭꼭 해주셔야 됩니다. 다 같이 해주실 거라 믿고, 자, What do you like to do these days? 네, 대답하셨죠? <laughs> 네, 대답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도 저 스스로 대답 좀 해볼게요. <laughs> 자, 잘 듣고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I like to zone out.
어, 들으셨나요? I like to zone out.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시는 분이 계실 것도 같고, 어, 뭐라고 한 거야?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시겠네요. 자, 제가 대답한 거 여기다 써드릴게요. 제가 이걸 왜 쓰냐면 이 표현도 되게 많이 음, 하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자, 뭐냐면 일단 뒤에 like to 빼고, 아니, like to 빼고 요것만 적어볼게요. 자, 이거는 zone out. 어, zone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존, 무슨 존? 뭐, 뭐, English zone. 학교에 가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는 영어만 사용해야 돼 해가지고 English zone 만들어 놓죠? 그 zone이라는 말은 어떤 구역이나 어떤 뭐, 장소. 자, 이런 걸 zone이라고 합니다. 그 구역 장소가 있고 아웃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지역을 벗어나서 밖에 있어요. 추측해보세요. 무슨 뜻일까요? 제가 여기 현장에 계시다면 맞힌 사람 사탕 하나 드릴게요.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다행히 이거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 그럴 수 없고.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음, 멍 때리다예요. 멍 때리다. 멍 때리다. 요즘에 왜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왜 멍 때리시는 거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멍을 잘 때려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이상한데, 자, 멍 때리는 것을 즐깁니다. 그냥 멍 하니 그냥 가만히 있어요. <laughs> 자, 이게 멍 때리다가 의외로 굉장히 쉬워요. 제가 얘기할, 어, 이게 왜 멍 때리다예요? 이게 왜 멍 때리다냐면, 그 뭔가 의식에 있는, 의식이 깨어있는 그 존에서 벗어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의 바깥에 있으니까 그냥 멍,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영혼 탈출처럼. 자, 그래서 zone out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 표현은 저희가 배우지 않았지만 제가 대답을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넣어서 제가 다시 한번 대답해 보겠습니다. I like to zone out. 다시 한번 I like to zone out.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어, 오늘도 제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거듭 당부드리지만 영어는 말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영어를 배울 수 없어요. 자, 다들 열심히 집에서 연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